주먹을 쥐어라 라고 제가 집중을 할 겁니다. 생각으로. 이게 다 뭘까요, 이게? 로봇개, 로봇개. 我是从韩国的.
欢迎你来。
무섭다, 진짜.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글로컬 머니의 썬킴 인사드리겠습니다. 짠! 지금 현재 제가 나와 있는 곳이 어디일까요? 여기는 바로 중국 절강성 항주, 항저우에 나와 있습니다.
아, 항저우.
항저우. 저 아시안 게임 개최됐던 데잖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또 우리 상하이랑 가까워가지고 사람들이 아주 자주 들르는 관광도시죠.
음.
여러분들, 항저우가 중국 아이티의 중심지다라는 사실 혹시 아셨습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뭐 알리바바뿐만 아니라 딥시크와 같은 스타트업 회사들의 본사가 여기 항저우에 있습니다.
와, 그걸 몰랐어요.
아, 몰랐어요.
그러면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왜, 为什么 항저우가 아이티의 중심지가 됐는지. 자, 썬킴과 함께 지금부터 IT 산업 투어 한번 떠나보시겠습니다. 따라오시죠. 我们走吧.
야, 엄청 넓은데요?
대학 캠퍼스인가요?
어, 훨씬 더 넓어 보이는데?
엄청 넓은데.
자, 저는 지금 알리바바 본사에 나와 있습니다. 마윈 회장이 설립한 그 알리바바거든요.
왜냐면 여기서 물건 많이 사잖아요.
저도 많이 삽니다.
그렇죠.
네.
네.
마윈 회장 고향이 바로 여기 항저우예요. 항저우에서 자기가 만든 기업 알리바바를 키웠죠. 자, 저는 지금 알리바바 본사 내에 있는 방문자 센터에 들어와 있습니다. 아무나 들어오면 안 되죠. 신청하셔야 돼요. 아, 마윈 회장이 알리바바를 본사를 여기 항저우에 설립을 하면서 중국 IT 기업들이 다 여기 항저우에 둥지를 트게 됩니다.
처음에 사실은 알리바바가 조금 아직은 유명해지지 않을 때 그때 들어왔던 하이크비전 등 여러 기업들이 IT 시대에서 줄줄이 성공하면서 아이티의 모태로 우리가 각광을 항저우가 받았고요. 음. 나중에 이제 알리바바가 성장하고 나서 알리바바 출신들이 이제 회사를 나가서 또 다른 IT 회사들 많이 차리지 않았습니까? 그러면서 IT 생태계가 항저우 위주로 엄청나게 풍성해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은 혁신의 도시다, 이렇게 각인이 돼 있습니다.
여기가 어디냐? 중국 절강성 항저우에 있는 서호라는 호수입니다.
아, 그 유명한 서호.
아, 바로 그곳이군요.
맞아요. 저 어릴 때 저기 갔었어요.
근데 제가 서호 얘기를 하기 위해서 여기 나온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절강성이거든요, 항저우가요. 절강성 상인들을 절상이라고 해요. IT 얘기를 한다고 해놓고 왜 갑자기 절강성 상인 얘기를 하냐? 항저우가 왜 아이티의 중심이 됐냐 하면 절강성의 비즈니스 디엔에이를 말씀드려야 돼요. 자, 역사적으로 이 절강성 항저우 사람들은 굉장히 비즈니스의 오픈 마인드였습니다.
전 세계로 뻗어나가면서 비즈니스를 굉장히 활발하게 했습니다. 구십 년대 중후반에 IT 기술이 중국에 들어왔거든요. 다른 지역 같았으면 얼 그거 했다가 실패하면 어떡해 라고 약간 뺐을 거예요. 하지만 but, however, 여기 절강성 사람들은 그래? 아이티라고 한번 해보지, 이런 마인드가 있는 가운데서 마윈이 알리바바를 창업했지 않습니까? 이게 시너지 효과예요. 원래 변화를 적극적으로 받아들이던 이 절강성의 비즈니스 문화와 그다음에 마윈의 창업 정신이 빵 터지면서 이 절강성 항저우가 중국 아이티의 중심지가 됐다 이거인데, 배가 든든하면은 말도 잘하잖아요. 항저우의 역사가 녹아있는 전통 음식이 있다고 합니다. 그걸 먼저 제가 먹어본 다음에 여러분께 더 적극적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짠! 제 앞에 지금 뭐가 있냐면 여기 항저우를 대표하는 특산 요리들이 다 나와 있습니다.
에, 또 식후경이에요? <laughs>
거지 닭이요?
쫄쫄 굶겨서 배가 고픈 닭이거나 거지가 만들어낸 닭?
그럼 먹을 게 없잖아요.
네, 맞습니다. 이제 거지닭이 이 거지가 만든 닭 이렇게
이게
아,
유래가 돼 있습니다.
맞다고요?
진짜요?
예, 맞습니다.
네.
이 거지가 도구가 없잖아요. 요리 도구가.
네네.
그래서 뭐 어떻게 했느냐? 생닭이 있는데 그래서 연잎에 싸요. 그런 다음에 또 진흙에 묻혀서 또 구워요.
네.
그래서 나온 게 이제 거지닭으로 이제 알려져 있거든요.
우리가 소동파로 알려져 있는 그분께서 이제 만드신 음식이고 보면 기름지잖아요. 이 항저우 지역이 전통적으로 중국 경제의 중심지였어요. 그러면 돈이 많았겠죠, 사람들이요. 그러다 보니까 음식도 이렇게 고급스럽고 기름진 음식을 많이 사람들이 먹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역시 씨, 아, 아, 아.
아, 아!
어?
맛있었어, 동파 여러분.
아, 선케이션.
씹기도 전에 넘어갔다는 뜻이죠.
네, 전 지금 항저우 IT 전시관 앞에 나와 있습니다. 알리바바 이외에도 이 항저우와 중국을 대표하는 IT 여섯 개 주요 기업을 육룡이라고 합니다.
육룡? 항저우 육룡? 아, 뭔가 있어 보입니다.
여섯 가지의 용이 있다. 그 한마디로 IT 기업의 어, 대표 기업들이 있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 대표적인 게 이제 딥시크죠.
네.
그래서 이 여섯 가지의 기업을 우리가 Six Dragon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고 창업자 모두가요, 항저우에서 나온 대학 출신들입니다.
어, 내가 아는 기업은 없겠지 했는데 들어보니까 익숙한 회사들이 꽤 있어요.
어디선가 들어봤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이 항저우 육룡의 위상은 훨씬 더 대단합니다.
네.
특히 이제 저가형 칩으로 판도를 바꾼 기업 딥시크, 로봇도 미국만 할 수 있어, 뭐 테슬라만 할 수 있어, 누구만 할 수 있어 라고 했는데 아, 중국 로봇이 이것도 잘못하면 판세를 중국으로 뒤집을 수 있겠구나라고 전 세계 충격을 이 항저우 육룡 기업들이 줬습니다.
이야, 여기가 디지털 육룡 그 기술들이 전시가 되고 있다는 곳이라고 합니다. 我是从韩国的.
欢迎你来。
이건 뭐예요? 这是什么?
<laughs> 네?
선생님.
아리랑을 추고 계십니다. 댄스 배틀까지.
아, 辛苦了,辛苦了,辛苦了. 악수도 할 수 있어요. 이게 어떻게 실생활에서 적용이 되나 궁금하시죠? 위험한 곳들이 많지 않습니까? 투입을 해가지고 사람 대신 일을 처리하게 만들어주는 거죠. 자, 이게 뭐냐면요. 제가 이걸 착용을 한 다음에 손 펴져라, 손 주먹 쥐어 라고 제가 생각을 하고 그걸 집중을 하면은 제 생각과 똑같이 펴고 다시 주먹을 만들고 한다고 해요, 이게요. 해보겠습니다. 이게 제 뇌파를 측정하는 거겠죠?
아니, 아니 어떻게 이런 기술이 개발될 수가 있죠?
네.
주먹을 쥐어라 라고 제가 집중을 할 겁니다. 생각으로, 머릿속으로.
오! 오!
대박이야.
대박! 무섭다, 진짜. 지금 솔직히 말해서 제가 명령을 내린 다음에 조금 delay가 있긴 있어요. 몇 초 동안. 근데 요 간극만 줄여버리면 의족이라든지 의수 쓰시는 분들 자유자재로 자기 의지에 따라서 손발을 움직일 수 있는 시간이 곧 다가올 것 같습니다.
아, 그 간극은 줄어들 수밖에 없겠죠. 기술이 개발되면.
네, 그렇죠.
근데 저기 시연된다는 것 자체가 놀라운데요.
네.
어휴, 로봇개, 로봇개. 올릴 때 다리를 들어주네, 이렇게요. 이렇게. 자, 이곳 전시관에서는 여러 가지 기술들을 우리가 봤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바로 쓸 수 있는 IT 기술은 없을까 궁금하시죠? 있죠. 그래가지고 제가 또 준비했습니다. 이게 다 뭘까요, 이게? 이야, 오.
야, 대충. 자, 지금 여기 이제 큐알이 있는데 이걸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여기다가 대면 돼요. 자, 됐고, 짜잔, 등록이 됐죠? 이제 결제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굳이 계산대까지 안 가셔도 돼요. 이 카트에서 결제가 가능해요. 아하. 딴. 어유, 제 얼굴 나오죠? 근데 이게요, 아, 등록을 해야 돼요. 우와. 이게요, 지금 항저우 시내에만 약 이천 대가 지금 보급이 되어 있다고 해요. 왜 항저우에만 이게 있냐? 아시다시피 항저우는 또 아이티의 메카잖아요. 항저우 시내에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는 거예요. 테스트를 해봐가지고 이게 괜찮다 그러면 중국 전역으로 쫙 퍼진다고 합니다.
와, 프로토타입이네요, 그러니까.
자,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 드림타운이라는 곳입니다. 중국어로 몽상소진이라는 곳이죠. 어, 어떻게 보면은 그 중국 IT, 이 항저우 아이티의 미래를 볼 수 있는 곳이 바로 이곳이죠. 중국의 판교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원래 여기 인구가 한 육만 명 정도였다고 해요. 그렇지만 유입 인구가 점점점 늘다 보니까 현재는 이 드림타운 주변 인구는 오십만으로 늘었어요. 그러면 실질적으로 이 드림타운에서 혜택을 받는 사람들 어떤 식으로 우리가 활동을 하고 있는지 궁금하시죠? 그분들 직접 만나보러 가보겠습니다.
嗯，我们是一家嗯专注于人机交互技术的产品平台公司。第一个呢是一个功能性眼镜，嗯，在一个传统眼镜的基础上，它具备 A I 和 A R 的能力。
各位 J T B C 的观众们，大家好。
아, 대박.
야.
드림타운에서요, 가장 도움이 된 뭐 지원이나 뭐 지원 프로그램 뭐가 있었을까요?
我们公司在申报余杭区独角兽的时候，呃，三百万的呃补助在在我们提交申报流程后八分钟之内，补助就到账了。
팔 분?
那同时呢，还有，呃，在公司还没有发展起来的时候，余杭政府呢就一点二五亿的投资来助力公司的发展。嗯，所以，呃，所以 Rokid 呢一定会留在杭州，留在余杭。
자, 오늘 저 썬킴과 함께했던 항저우 IT 기술 투어 어떠셨나요? 중국의 기술 발전이 정말 놀랍다, 깜짝 놀랄 수준이다. 이걸 정말 느꼈습니다. 저와 함께 쭉 갔던 코스들 있죠? 여기 일반 관광객들도 갈 수 있는 코스거든요. 중국 아이티가 어떻게 발전했는지 그걸 한번 따라가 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길을 한번 여러분도 경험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자, 지금까지 항저우에서 여러분과 함께했습니다. 글로컬머니의 썬킴이었습니다. 再见!